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김현정입니다. 정치 검찰의 대장동 수사 조작과 왜곡 의혹 끝까지 규명해 엄중 처벌해야 합니다. 대장동 사건의 핵심 인물인 남욱 변호사가 유동규 전 본부장에게 삼억 원을 전달했다는 기존 진술을 뒤엎었습니다. 검찰이 주장한 대장동 사건의 본질은 남 변호사가 유 전 본부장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의 측근인 이른바 형님이라 지칭된 정진상 전 실장과 김용 민주연구원 부원장에게 불법 정치자금 삼억 원을 건넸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남 변호사는 어제 열린 재판에서 검찰 말대로 진술했다고 증언하며 검찰 수사에 강압과 회유가 있었음을 직접 폭로했습니다. 남 변호사의 증언을 종합하면 해당 삼억 원은 정치자금이 아니라 철거업자 등에게 진 빚으로 인해 채무 독촉에 시달리던 유 전 본부장의 개인 채무를 갚기 위한 돈이었습니다. 이는 검찰이 유 전 본부장의 별건 범죄를 묵인하는 대신 이재명 측근에게 전달이라는 허위 진술을 거래한 것 아니냐는 의혹에 불을 지피는 대목입니다. 결국 다수 핵심 증인들이 잇따라 기존 진술을 번복함에 따라 검찰의 대장동 수사가 처음부터 특정 정치인을 겨냥한 조작 수사였다는 정황이 날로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검찰권이 정치 공작의 도구로 악용되는 것은 국민의 신뢰를 근본부터 무너뜨리는 헌정 파괴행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법무부와 검찰의 제 식구 감싸기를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법무부는 즉시 대장동 수사팀에 대한 전면적인 감찰을 실시하고 수사 조작 의혹에 관련된 책임자를 색출하여 엄벌, 엄중히 처벌해야 합니다. 진실을 왜곡하고 사법정의를 어지럽힌 자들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한동훈 전 대표님, 특검 소환조사 출석이 우선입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재명 대통령의 북핵 동결 현실적 대안을 언급하며, 언급을 비판하며 이 대통령이 쌍방울 대북송금과 관련해 김정은 국무위원장에게 약점을 잡혔, 잡혔을 수 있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떨어진 몸값을 올리고자 한반도 평화와 완전한 비핵화라는 시대적 사명에까지 되도 않는 억지 주장을 들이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딱하다 못해 실소가 나올 지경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어제 삼 박 오 일 일정으로 출국해 유엔 총회 기조연설 및 안보리 공개 토의를 주재하며 국제사회에 민주 대한민국의 복귀를 공식 선언하고 한반도 비핵화를 위한 공조를 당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완전한 비핵화라는 최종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정부의 평화 외교와 실용 외교를 뒷받침하고 내란 청산 방해 세력 척결에도 끝까지 나설 것입니다. 아울러 한동훈 전 대표는 한반도 평화와 실용 외교에 나선 대통령에게 악담을 퍼붓기 전에 집에 들어가셔서 특검의 소환장부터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특검에 출석해 그날의 일을 소상히 밝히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